야, 강유산 사였어.
뭐라고?
강유사 폰에 하나 있어.
씨발 하루 종일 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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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끊었다 한번 하시죠.
아, 끊으면 안 돼요. 제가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.
아, 끊으면 안 돼?
가자.
가보자, 가보자.
그만 좀 가라.
가자.
어?
아, 오늘 너무 많이 마셨다 근데.
문범아, 네가 나한테 계좌를 보내줘야겠다.
야, 두 개나 있어?
아, 이따 보내. 참 지금 보내줘?
응.
야,
오, 이거지. 야.
그만 육오일이 이오 이구 삼 사일일 텐데.
오.
기다려봐.
어, 두 개나 있어.
가보자, 가보자. 와.
와. 오.
아 씨발 이걸 몇 번 하는 거야 너.
야, 할 때마다 재밌지 않냐?
재밌긴 해 근데.
우리.
이거 이,
그래. 나 어떤 마음을
야, 이거 되냐? 입으로 되냐 이거? 어, 씨.
아.